여기 안 가보셨죠? 어, 가봤어요. 어. 아니, 여기, 여기도 진짜 사랑방이 있어. 생각해보면.
누가 있어요, 사람들?
여기도 주, 아니, 주- 아니, 여기도 주민, 저기, 사랑방이 있어.
여기 한번 들렸다가 가죠.
야, 여기 배관할 때하고도 안 들어가고.
여기는 아, 성냥 박물관이잖아요. 네. 네, 성냥의 역사를 이야기하다 해서 어, 성냥은 마찰에 의하여 불을 일으키는 작은 용품이라는 거. 와, 이거 부싯돌인데, 이거는? 부싯돌. 아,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사용하던 성냥들 다 있네, 진짜.
진짜 옛날에 그 조그만 성냥갑 있어.
어? 어.
어. 음.
이 또 성냥을 모으는 취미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예.
옛날에 다방에 가면 그거 알아요?
성냥갑.
<laughs>
야.
많이 했죠.
응.
동영상.
또 성냥 이렇게 성냥개비 가지고 탑 쌓는 거.
응.
예, 많이 했었고. 이게 일제강점기의 성냥 공장들에 대한 이 그 지도에 표시한 거네요.
아니, 이게 어, 어떻게 또 우리나라가
네, 성냥 공장 화재 사건도 이렇게 있었고요. 아, 이게 배다리 부업, 배다리 성냥 공장이 있었는, 있었는데 빈 성냥갑을 받아다가 풀로 붙여서 갖다 주면 얼마씩 받는, 아, 알바 반찬값 보태면서.
음. 여기 그 그림이 여기 있네. 그림. 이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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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레트 카페 그 그림 있잖아요.
아, 아우, 저 뒤에 저거, 저 뭐지? 저거 포장 친 거 수놓은 거.
수능
예전에 집집마다 가면은 다 저기 하나씩 있었는데.
잘 예전에.
아,
혹시 그거 유튜브 촬영하시는 건가요?
아, 이거 안 되나요, 혹시?
유튜브 촬영하시면 저희한테 협조를 먼저 하셔야 돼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월천 아트 공장.
어, 피규어. 어, 이거 만드나 보다. 이거.
아, 쿠키 만드는 거예요?
음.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음.
아, 그렇구나. 피규어구나.
얘 개다, 고양이. 얘 이거 있잖아, 이거.
아, 그 현장 학습으로도 만들고 하나 보다. 학습 체험으로, 체험으로.
<laughs> 이거 봐봐요. 저 강아지 오줌 싸는 거 지금.
아, 아, 그러네. 자, 땡겨봅시다.
음, 너무 귀여워.
땡겨봅시다. 아, 그러네.
Old and New. 스웨터가 사고 싶어지는 계절이다, 진짜 확실히.
진짜 이제
어, 가을, 가을도 되고, 이제 또 날씨도 쌀쌀해질 거고. 예.
이거 뭐야, 이게?
어.
단호박돌기.
아, 어, 꽃도 여기도 참여업체죠.
오.
아,
먹어볼까, 단호박돌기?
이게 단호박이 전체에 있는데 다, 단호박 잼도 들어가 있다고.
소개요?
음.
네, 이게 속이에요. 속에 여기 안쪽에 중심부부터 단호박 잼이 들어가 있어서 맛있다고.
네.
두 개만 주세요.
두 개요?
네.
네. 음, 두 개 똑같은 걸로 이렇게 드릴게요.
네.
어, 그,
이거는, 이거는 그건가?
세 개 할까, 세 개?
하나만.
세 개 주세요.
이거는 그건가, 그거? 그거? 떡. 어.
아, 떡에
한 세 개 주세요, 세 개.
응, 응.
장식하는 거.
근데 이게 색깔이 다
하나씩 이제 커피,
케이크.
바란 것 같아.
커피 마시면서.
아, 이거는 되게 이제 천연 재료로 색소를 많이 내기 때문에
아,
응, 응.
색상이 이렇게 아예
응.
아.
선명하진 않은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하면 다른 데서 보면 이게 알록달록한 거 많잖아.
이렇게.
아니야, 이거 이게 색깔이 바랬어.
그
이게 다 지금 깨졌잖아.
아, 그거는 이제, 어, 그거는
미니어처인가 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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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모형으로요. 예, 만들어 놓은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앙금 플라워 케이크. 응.
주문 제작하는 거. 아, 우리 애들도 이런 데 다니면 얼마나 좋아.
음.
아.
담아드렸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네.
커피 마시면서.
여기는 이렇게 라이브 공연을, 어, 하기도 했었나 보다. 그죠? 네, 지금은 안 하는 거고, 이따 하겠죠? 시간 되면은. 아, 아, 여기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와, 인기 좋다.
좋다.
엄마랑 같이 쓴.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와. <laughs> 네, 엄마랑 같이 쓴 책이에요.
아, 아, 두 엄마, 엄마하고 따님.
아, 엄마세요?
아, 두 분 작가님이시네. 아, 그러시구나.
아, 엄마가 말씀을 저한테 해주신 거를 제가 기록을 한 거예요.
아,
네. 성함 말씀해 주시면
이인순. 여기. 아니, 아니.
연습하는 거야?
아니.
아, 사인회도 하고.
음, 순. 음.
여기다 해봐. 처음 하는 거예요, 지금. 처음.
아,
저 배우지 못해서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할까?
이, 어, 책은 얼마예요?
책은 제가 어 뭐야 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계산해야 되는구나. <laughs>
어, 만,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이요? 아, 거금 들여서 하나 사고 싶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한 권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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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성함 여쭤보고.
네, 저는 최훈입니다. 최, 최훈.
훈.
네, 거기까지. 네.
아,
<laughs> 네.
네, 최훈.
저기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책갈피 아, 맞다. 책갈피, 책갈피. 책갈피 제가 네이버가 책갈피 떴는데.
아니, 아,
책갈피.
엄마가 계셔야 되겠네.
어, 어디다 놨지? 잘 천천히 찾아봐.
엄마가 챙겨야 돼.
바쁘신데?
엄마가 챙겨야 돼.
뭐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다. 아이고, 어떡해. 천천히 생각해봐. 여기 어디고. 일단 여기, 어, 여기, 아니요, 이거 마무리를 안 했는데.
보이네. 일단 중고책 보니까.
인 선생님 내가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아, 알았어요.
이건 이거 드리고.
아우, 책갈피도 참 멋지다.
저 여기 있으니까 이따가
떴어요.
진짜 떤 거예요?
네, 네.
누가 떴을까요?
네.
엄마가 떴을까요? 따님이 떴을까요?
제, 제가 떴죠. 작가가, 작가님 떴어요.
아, 그렇구나.
찾아야 돼.
오, 멋있다.
오케이, 이건 제가 떴습니다.
아,
저도 이거 해보고 싶어요.
네.
책 써서 나중에.
아, 네.
어, 그러게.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우리 저기, 우리 동구의회 그 오수연 의원이고요.
네, 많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장수진, 장수진
장수진 의원님.
아유,
의원이고,
최훈 의원님.
예, 예.
예,
아니, 이분은 형부가 드릴
아,
예.
텐데, 이 책을.
<laughs> 네.
우리 형부가 돌린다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아, 그,
아이고, 돌리는 거, 아, 그렇게까지.
우리 형부가 거기 의회에 있어요.
네. 아, 아!
이우재.
아, 그래요?
네.
전문위원님.
책이 이제 막 나와서 아직 사인을 못했어요.
아, 정말.
어머,
제가
네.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은 장, 장인은 장모님이세요?
저기, 이우재 전문위원님.
네, 장모님.
예, 예, 예.
오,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책을 주문, 아, 집에 있을 거예요.
어, 자, 뭐 하실 거예요?
사인을 아, 네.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어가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자, 우리는, 네, 책을 한 권 샀습니다. 이렇게. 가을은, 가을은 무슨 계절?
독서의 계절.
천고마비의 계절. 네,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고 독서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 한 권 샀습니다. 네. 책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주세요.
야. 네. 안녕하세요.
아, 직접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아.
아,
친환경 상품이고요.
설거지라도 하나 팔아주세요.
설거지?
아, 설거지, 수세미.
남편들이 좋아해요.
아, 이건 진짜 천연 수세미네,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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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거 이걸 저기 예, 이걸 말 이렇게
아, 맞아, 저, 저, 예, 저,
네, 루파, 루파.
해가지고.
진짜 수세미.
아, 진짜 수세미네, 저거.
잘라서 써요. 네, 잘랐어요.
맞아.
아, 저기서 나오셨나 보다. 청남별곡 거기서 나오셨나 보다.
아, 아니요.
제로웨이스트 거기도 있잖아요.
저희는 여기 행복공작소.
아, 여기도 행복공작소.
아, 그렇구나.
아, 의원님 호수품이.
아니, 거기도 이 제로웨이스트 있어가지고, 예.
아, 맞아요. 거기도 친환경 해요.
네.
예,
네.
저 섭섭하다는 내용 잘 찍어놔야지.
그래가지고서
<laughs>
의원님 호수품이.
뭐야 이게? 어,
우리 옆집인데.
네. 마음껏 해주세요. 섭섭하다는 얘- 말씀. 예.
의원님들한테 막 바로 그냥
<laughs>
이거 요 저기도 있습니다.
다섯 개씩 이렇게
염색제.
아,
멋내기 염색제.
이렇게 다섯 개씩.
여기 사장님이
아, 그, 그, 그거는 천연 아니죠?
이거는 걸어놓는 거야.
천원 아니고요.
예.
고급.
식물,
하고 이거는 호두 껍질. 이거는 이거는 쟤인가 봐.
음.
그쵸? 이거는 얘로 한 거예요?
아, 예, 예, 압축시킨 거예요.
이게, 이거, 이게, 이게 천연 그 수세미, 예, 예, 이거.
이거, 이거를 압축시킨 거예요. 수세미, 수세미. 음. 이거를 이렇게 세 개로 나눠가지고 잘라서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야, 참. 이, 그 섬유가 이렇게 많어?
이게 이천 원이에요?
예, 이천 원입니다.
참, 대,
여기요.
네, 세 개만 주세요.
대단해.
그 수세미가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또.
대단해. 이거, 예, 안 꽂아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봉투 드릴까요?
네, 안 주셔도 돼요.
좀 같이 좀 갖고 있으면 안 될까요?
제가 차에서 나눠드릴게요.
네.
가방에. 네.
저희 봉투도 천연견입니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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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들이 나와서 다니시니까 좋네요.
네? 구경이요.
그래도 한번 응원하러 와, 와야죠.
여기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예.
이 여기 사장님.
아, 이거 목공하는 데인가?
아, 여기는, 네.
아닌가?
여기는 행복공작소. 예, 목공 하는 곳입니다. 어, 바깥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예전에 쓰던 타자기들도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전시를 해 놓으셨어요. 해 놓으셨고,
진행했었고요. 장애인하고 일반인하고 같이, 아, 일반인 아니죠. 비장애인하고 같이.
비장애인들하고 같이 그 공작을 하고 그러는 거예요?
네, 어제, 어, 어제 했던 코스가 어, 장애인분들하고 비장애인분들하고 같이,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같이 목공도 하고 그런 했었거든요.
네. 예. 아, 네.
여기 열 분 정도 모이셔가지고요.
예.
이거 도마 이거 엄청 샌딩 많이 해야 되는데 저 목공 배워봤거든요. 아, 정말.
아, 그래요? 네. 목공의 꽃이죠, 샌딩.
어. 아, 못할 짓이에요.
<laughs> 먼지, 먼지 엄청나요.
<laughs> 덜 하셨네.
야, 이런 목공하는 장비들.
<laughs> 덜, 덜 하셨네, 샌딩.
<laughs> 예, 예, 맞아요.
어디, 어디, 어디. 딱, 딱 걸리신 거예요?
오일도 아직 안 발랐어요. 예.
아.
아, 아이들 와서 체험.
목공 이거 파시는 거예요?
아, 네.
어, 얼마씩이에요, 이게?
그거 삼천 원입니다.
어, 그래요?
네.
우리도 의회에서 와서 한번 체험 한번 하자.
아, 뭐 그런 거 해도 괜찮죠,
응?
아, 여기 누가.
예.
그 사장님 그, 그 문화예술의 거리 그 들어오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어, 원래 어디 계셨었는데요?
지원 사업으로 해서.
어, 저희는 일 년 전에 여기서 오픈했고요.
네.
한참 되셨네.
네, 삼 차 지원 받아서 진행했죠.
아, 잘하셨습니다.
되게 열심히 되게
동구와 우리 배달, 배다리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좀 많이 써주세요.
네. 네, 그게 많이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래도 이렇게 되게 잘 운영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뭐, 네, 맞아요.
다른 데 문 닫고 있는 데도 많은데.
예.
네.
지역 발전이라는 게 뭐 정치인만 하는 게 아니니까요. 예.
네, 그렇죠.
요거 기타, 비파, 요거 첼로 같,
첼로, 첼로.
어휴, 감사해요.
첼로 같으네.
갖다 붙이기 나름이겠는데.
어, 그, 내 생각에도 갖다 붙이기 나름인 것 같아.
첼로 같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여기 여기 더 좋은 제 좋은 제품들 다 여기서.
난 여기 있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와. 야, 이거 내,
어머, 얘 좀 봐, 얘 좀 봐.
빵도 막.
응? 이 나, 이 나이를 속이지 않는 정직함.
다육이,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세요.
응? 나이테.
얘가 몇 살일까요?
한번 세보세요.
야, 한 삼십 살 되지 않을까?
늙었다.
아, 맞아요. 그 정도 됐어요.
예.
음.
야, 참 멋있다.
의원님들 테이블에 데코레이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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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그 그냥 임시로 올려놓은 거예요. 괜찮아요. 그냥 두십시오.
어. 아유, 사가야 돼, 그거 부시면.
사가야 돼.
응.
어, 카스가 됐네.
네. 네.
어, 뭐야.
원래는 에스크였는데 카스가 됐어요.
그러니까 에스크.
<laughs>
<laughs> 어, 느낌, 느낌 많이 다르네.
아, 다 말이 되네요.
에스크하고 카스하고.
<laughs>
어, 네. 한번
수고하세요.
네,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는 행복공작소였습니다.
아, 그거는 용도대로 원하는 데 쓰시라고.
여기는, 어, 예.
아니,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여기는 천공예를 하시는 것 같아요.
킬트, 킬트.
아, 킬트라고 그래요?
네.
예.
이게 공장에서 나오는.
조각천. 이렇게 바느질하는.
예. 아, 그러니까 이거 바늘 수작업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네요.
네. 음. 이거는 뜨개.
이것도 뜨개질.
네.
하, 이런 게 정감이 가요.
너무 예쁘죠?
예. 예전에는 다 저렇게 뜨개질이어서 별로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됐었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액세서리인가 보다.
줄을 끝까지 다 땡기고 난 다음에 집어넣으세요.
가느다란 장수진 의원님 손에 이렇게 맡겼다.
세 개 마무리.
아, 이거 두고 가신 거 아니에요?
아, 맞다.
<laughs> 잘 챙기세요.
아, 네, 네.
저 가방에 제이드인가요?
무거워.
맞습니다. 요거. 이거는 그냥 크리스탈이고 이거는
쿠키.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는 어디?
그림빵이라고요?
아, 그림빵이요?
네, 저 뒤쪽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귀여워라.
우리 요거 하나만 사세요. 요거 얼마예요?
머리 쿠키 하나에 삼천 원이요.
삼천 원 그거 하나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 생활기록.
저희는 생활기록가 모임이에요.
아, 모갈 일 호 생활기록 작가.
사진을 찍어서 일기도 쓰고 책을 만들고 굿즈 만들고.
아,
고양이 손. 네, 네.
아.
핸드폰으로 다 찍어가지고.
고양이 손만 이렇게 놔도 참 멋있다. 이야, 이 사진 진짜 잘 찍었는데?
<laughs> 네.
네?
여기는 이제 마그네틱이나 뭐 이런 거 만들고요. 저희는 이제 전시도 이제 계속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전시는 어딘데, 어디가 전시?
여기 이 층에, 예, 여기 뭐가, 여기.
저, 예, 한번 올라가 봐도 돼요?
네네, 지금, 예, 저기 올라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 오늘 김연아 작가, 어, 저기 그 작가 토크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저희는 오픈 공간이거든요.
네.
작업실을 오픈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올라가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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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계신가?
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네. 아, 여기, 네.
여기는, 여기는 이제 네 시부터 작가의 만남을 시작하고요.
아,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이 층에 그 일상을 기록하는 작업자 네 분이 작업실로 쓰면서 이렇게 직접 작업한 것들을 전시도 하고, 예.
네. 네. 예. 이야, 저도 저 신발 많이 찍어봤는데
신발.
예.
잘 찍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와요.
아, 네.
요거는 이제 이쪽에 인디 작가님 작품이고,
네. 아, 확실히.
요것도 마찬가지. 서점에 오래된, 오래된 책을 사진을 찍어서, 요거는 이제 제가 만든 거.
이거 봐. 진짜
여기는 어디예요?
느낌 있다.
요거 저 전도관.
아, 아, 아.
네. 그래서 다른 작품을 제가, 요거는 정식 작품은 아니고 테스트 작품이에요.
와, 이렇게, 어, 그, 그냥 사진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니까 느낌이 또 더 다른 것 같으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여기는 이제 선생님 자리인데 이렇게 이렇게 책도 만들고, 네.
네. 이, 여기는 전도관. 예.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자기가 직접 일기 쓰고 다 찍은 사진을 가지고
여기는, 예, 작가님, 예, 작업 공간이고요.
바다는
다 직접 이렇게 책도 만들고,
해초 터널을 뚫으며 고기와 손잡고
아,
어, 이거 괜찮다.
땅에서 폭풍 밀려왔던 소나무가
다 직접
없이 쏟아내는
음, 네.
그림 직접 사진 찍고 직접 글도 다 쓰고 직접 편집까지 다 해서 집에 있는 프린터로 프린트해서 이렇게 책을 만든 거예요.
음,
이거 다,
마, 만약에 일반인들이 우리가 이, 그, 이거에 참여를 한다면 어떤 식으로 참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일반인 참여는 아직까지는 없고요.
네.
그러니까 그 여기 작가분들이 그래서 원데이를 통해서 이제 그 일반인들하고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원래, 원래 하반기부터 만들 생각이에요.
네. 아, 그렇게 그런 것 좀 같이 만들면 좋을 것 같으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저런, 저런 작업을 그래서 같이, 하- 같이 하고, 뭐,
예. 네.
또 이렇게 또 간단하게 수첩 같은 거. 보통 이제 연말에 이제 다음 해에 쓸 다이어리 같은 거.
예.
네, 그런 거 그렇게 만들면 좋겠죠?
그러게요.
그 사진이 이, 이 기계 안에만 있는 거하고 또 나온
진짜.
네.
거하고 너무.
아, 그럼 진짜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일 년 동안 일반인들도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거든요.
네.
근데 휴대폰에 저장만 돼 있지, 그걸 한 번도 정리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음.
아, 예, 예, 좋, 좋, 상당히 좋습니다.
너무 너무 재밌어.
그래서 이렇게 저 직접 작업한 결과물을 이렇게 액자로도 만들고, 음.
네. 네.
또 이제 여기는 이제 배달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그래서 이, 이 벽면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작업한 것들을 아, 테스트 전시도 한번 해볼 수 있고.
예. 아. 음, 우리 그 각자의 그 사람마다 그, 어, 숨어있는 그 끼와 능력, 재능, 그런 또 혼들이 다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발산을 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저렇게 살다가 그냥 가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예. 어, 지금 이런 그 좋은 시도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감대가 형성돼서 그렇게, 어, 확산되어져 나가고 이용자들도 많아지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하여튼 잘 봤습니다. 잘 봤고요. 예, 기회 되면은 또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인천 독서대전 배다리 책피움 한마당 지금 행사가 이곳 배다리, 예, 헌책방 골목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한, 함께하는 책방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거든요. 예. 아, 촨촨. 여기도 행사에 참여하는 업체입니다. 네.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동부버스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나. 좋아요. 잘하는데요? 제가 노래 안 불러도 되겠는데요, 이번 곡은? 네, 제가 물을 이쪽으로 먹었잖아요. 이쪽에 자신이 있어서. 괜찮았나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나는 나비 불러보도록 하죠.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젖음을 벗어 깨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네, 이것으로 어, 화도진tv 배다리 책피움 행사장에서 어, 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